모두들 깍루 반갑습니다. 깍규입니다. 와우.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, 알람 버튼 부탁드릴게요. 지금 출발합니다. 뿅. 자, 이번 영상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요, 바로 먹방입니다. 편의점에 가면은 혼밥을 할 수 있는 음식이 정말로 많습니다. 깍규가 저번에 영상을 하나 올렸어요. 그건 바로 버터, 장조림, 덮밥입니다. 여러가지 시리즈를 깍규가 찍는다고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번에 하나 더 갖고 왔습니다. 어떤 건지 바로 보여드릴게요. 오뚜기에서 나온 제육덮밥입니다. 내용물을 보면은요, 숟가락, 제육덮밥 소스 있고요, 컵밥이 있습니다. 조리 방법은 물로 하는 것도 있고 전자레인지로 하는 게 있습니다. 깍규는 이번에도 전자레인지로 해보겠습니다. 먼저 따줍니다. 이 컵밥을 놓고요, 소스를 넣어주면 됩니다. 제육덮밥 소스를 안에다 넣기 전에 한번 살짝 맛보을게요. 매콤한 맛이 확 올라왔어요. 오, 이건 좀 예상치 않은데요. 아, 이것도 매울 것 같은데. 일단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2분 10초를 돌릴게요. 뿅.
A few moments later.
자, 완성이 되었습니다. 비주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시뻘게요. 오, 조리된 소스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오, 맵네요. 매콤한 게 살짝 있어요. 고기는 육안으로 봤을 때는 한 4개, 5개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대파가 썰려 있고요. 그 나머지는 없네요. 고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고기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기가 씹는 맛이 납니다. 전에 깍규가 오머리 돼지 김치찜을 한 적이 있어요. 그 고기랑 비교를 해보면은 이게 더 맛있어요. 그때 당시에 깍규가 먹었을 때는 돼지 군내가 많았었는데 이건 안 나요. 신기하네요. 아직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있으니까 이렇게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. 한번 보고 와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젠 비벼볼게요. 다 비벼봤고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단맛보다는 매운맛이 더 많이 나요. 그리고 기름이 많다 보니까 부드러워요. 아무래도 오래 숙성시켰다 보니까 파의 아삭함은 없습니다. 이번엔 고기랑 밥이랑 같이 먹어볼게요.
부드러운 살이랑 퍽퍽살이랑 딱 중간에 있는 것 같아요. 날개살보다는 가슴살이랑 좀 비슷한 위치인 것 같아요. 매콤하네요. 전에 1탄 컵밥을 먹어봤을 때 담백하다고 보면은 이거는 매워요. 극과 극이네요. 마지막 한 입입니다. 다 먹었습니다. 오늘 제육덮밥을 먹어봤는데요. 결론을 얘기하면요, 매콤합니다. 맛있게 맵다기보다는 매워요. 일반 음식점에 파는 제육덮밥은 단 게 좀 있어요. 오뚜기에서 나온 제육덮밥은 단맛이 1이라고 하면은 매운맛이 8이나 7이에요. 계속 먹다 보면은 단맛이 살짝살짝 나는데 잘 모르겠어요. 매콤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천합니다. 건더기도 정말 많았어요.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이번 영상 어떠셨나요? 유용한 정보라고 생각했으면은 좋아요와 구독, 알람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깍규는 이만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. 안녕. 뿅.